네, 강 기자가 일단 키워드로 좀 요약을 해봤죠. 첫 번째 키워드는 뭡니까?
네. 네, 1844일로 정했는데요. 바로 어제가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대통령직에서 퇴임한 지 1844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.
예.
검찰 조사를 받으러 이제 간 건데 무려 거의 뭐 7년 가까이 시간이 지난 거 아니었겠습니까?
네. 그렇죠.
그만큼 굉장히 오래된 시간이 지난 사건인데 지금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 309일이 지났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거의 1년 가까이 지났다는 얘기인데 적폐청산 수사가 시작되고 나서 지금까지 쭉 진행이 돼 왔고 실제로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이 검찰 포토라인에 서는 날까지 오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.
예. 이명박 전 대통령 오늘 아침에 새벽에 귀가하는 모습을 보면 그렇게 피곤한 모습이 그렇게 얼굴에 나타나지는 않습니다.
네.
예.
뭐 물론 포토라인 앞에서는 약간 여유 있는 표정을 보였는데요.
네.
저희 이제 앞에 나가 있던 취재진들이 그 주변인분들에게 물어봤었는데 심신이 지쳐 있었다.
네.
그러니까 상당히 조사를 장시간 동안 받으면서 그렇게 사실 체력적으로 굉장히 좀 지쳐 있던 상태였던 걸로 그렇게 파악이 됐었습니다.
네.
화면과는 또 다른 모습이었군요.
네.
그렇죠.
네.
귀갓길에도 지지자들이나 뭐 시위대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네요.
네, 말씀하신 대로 그 과거에 전직 대통령들이 수사를 받으러 갈 때나 귀갓길에는 항상 지지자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.
그렇죠.
뭐 예를 들어서 노무현 전 대통령 때는 노란 손수건, 예전에 이제 보면은 노란색 색깔로 하는 그 노무현 전 대통령 지지자들이 있었고, 그리고 실제로 저 박근혜 전 대통령 지난해 수사 당시에는 그 태극기 집회가 많이
예.
태극기.
예.
열렸었죠.
네.
그런데 올해는 이제 그런 모습들은 보이지 않았고, 그 귀갓길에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과 가까웠던 전직 의원들 내지는 전직 장관들이 자택에서 이 전 대통령을 기다렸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
네. 네.
약간 여유 있는 표정을 보였는데요.
네.
저희 이제 앞에 나가 있던 취재진들이 그 주변인분들에게 물어봤었는데 심신이 지쳐 있었다.
네.
그러니까 상당히 조사를 장시간 동안 받으면서 그렇게 사실 체력적으로 굉장히 좀 지쳐 있던 상태였던 걸로 그렇게 파악이 됐었습니다.
네.
화면과는 또 다른 모습이었군요.
네.
그렇죠.
네.
귀갓길에도 지지자들이나 뭐 네, 강 기자가 일단 키워드로 좀 요약을 해봤죠. 첫 번째 키워드는 뭡니까?
네. 네, 1844일로 정했는데요. 바로 어제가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대통령직에서 퇴임한 지 1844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.
예.
검찰 조사를 받으러 이제 간 건데 무려 거의 뭐 7년 가까이 시간이 지난 거 아니었겠습니까?
네. 그렇죠.
그만큼 굉장히 오래된 시간이 지난 사건인데 지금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 309일이 지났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거의
시위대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네요.
네, 말씀하신 대로 그 과거에 전직 대통령들이 수사를 받으러 갈 때나 귀갓길에는 항상 지지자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.
그렇죠.
뭐 예를 들어서 노무현 전 대통령 때는 노란 손수건, 예전에 이제 보면은 노란색 색깔로 하는 그 노무현 전 대통령 지지자들이 있었고, 그리고 실제로 저 박근혜 전 대통령 지난해 수사 당시에 1년 가까이 지났다는 얘기인데 적폐청산 수사가 시작되고 나서 지금까지 쭉 진행이 돼 왔고, 실제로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이 검찰 포토라인에 서는 날까지 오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.
예. 예. 이명박 전 대통령 오늘 아침에 새벽에 귀가하는 모습을 보면 그렇게 피곤한 모습이 그렇게 얼굴에 나타나진 않습니다.
네.
예.
뭐 물론 포토라인 앞에서는